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보실 차량, 앞에 보이시는 토스카 차량입니다. 자, 이 차가 지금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키로수 4만 키로 주행한 아주 특 A급 차량입니다. 예, 4만 키로 주행한 특 A급 토스카 차량이고요. 자, 15년 정도 된 차량인데, 15년 정도 된 차량인데 한 5년도 안 된 것 같은 아주 그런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자, 요 차 4만 킬로대. 자, 요 차도 좋습니다. 6만 킬로대. 자, 요 차 6만 킬로대. 오셔서 두 대 다 보시고 둘 중에 하나 골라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상태는 둘 다 좋습니다. 둘 다 좋은 차인데, 자, 요 차 이제 검정색, 자, 토스카 차량 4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키로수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당근카에서 깨끗한 토스카 차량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자, 요 차는 나이가 지긋하신 노신사분께서 마실용으로 그냥 이렇게 살살 살살 탔던 차량입니다. 자, 실주행거리 맞고요. 자, 4만 킬로대 주행한 토스카 차량 보고 계십니다. 차 아주 깨끗합니다. 자, 차가 소나타 대비해서 좀 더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자, 헤드라이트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이쪽에 이런 그릴 크롬 살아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차는 그 지하 주차장 같은 데 있었을 확률이 높아요. 오래되면 여기 때가 끼고 변색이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예, 세월은 못 속이는데 지하 주차장에서 잘 관리한 차들은 이렇게 깨끗한 관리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좋고요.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쪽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뒷유리 썬팅, 뒤쪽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자, 뒤쪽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네, 뒤쪽 타이어도 거의 새거 수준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 후미등이고요. 토스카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대우 마크 오랜만에 보죠. 자, CDX 모델이고요. 자, 뒤쪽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는 토스카 차량 보고 계시고요. 지금 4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참고적으로 앞쪽에 6만 킬로대 토스카 차량도 있습니다. 두 개 다 좋습니다. 오셔서 좋은 걸로 한 대 구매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당근카였습니다.
자, 토스카 차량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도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썬팅 상태 잘 되어 있고요. 아, 뒷좌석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손잡이 다 깨끗하고요. 자, 바닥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 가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좋고요. 자, 이쪽에 재떨이 있고요. 자, 이쪽에 컵홀더, 그 다음에 수납 공간 스키스로, 저건 뭐 공기청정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네, 내비게이션 이런 거는 빠져 있습니다. 대신에 뒷자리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저 흰색 차하고는 약간 일장일단이 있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런 스위치 버튼 다 깨끗하네요. <laughs> 이것도 깨끗하고, 자, 이쪽에 트렁크 버튼, 자, 주유 버튼, 자, 전동 시트, 자, 운전석 시트 보세요. 자, 시트 가죽 재질도 좋습니다. 요급에서 보기 힘든 아주 좋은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주행거리 42,780km, 주행거리 실주행거리 맞고요. 당근카에서 키로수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핸들 우드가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럽고 좋습니다. 이쪽에 살짝 가죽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좋고요. 이쪽에 핸들 리모컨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여기 전동 접이, 사이드미러 이런 것들 이쪽에서 작동을 하시면 되고요. 예, 열선 시트 버튼은 이쪽에서 하시면 되고요. 자, 이쪽에 블랙박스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 뭐 내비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굉장히 시원합니다. 아, 춥더라고요. 자, 재떨이 있고요. 아래쪽. 자, 키는 이렇게 두 개 다 있고요. 변속기에도 우드, 사이드 브레이크에도 우드, 곳곳에 고급스러운 재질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설명서, 보증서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깨끗하죠. 자, 필러 쪽 깨끗하고요. 앞유리 쪽 역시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모습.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네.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당근카에서 소개해드린 토스카 차량 검정색 블랙 4만 킬로대 주행한 실주행거리 차량 맞고요. 자, 앞쪽에 토스카 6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도 있어요. 흰색. 아, 요거는 4만 킬로대 검정색. 오시면 두 대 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판매해 드리는 당근카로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대우 토스카 차량이고요. 2.0 가솔린 차량. 자, 엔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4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예, 실주행거리 맞습니다. 4만 킬로대 무사고 차량, 아주 쌩쌩한 차량이고요. 관리 상태 너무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예, 4만 킬로대 주행한 토스카 차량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내도 굉장히 깨끗해요. 자, 뒤쪽. 네. 키로수가 좋은 차들은요, 전반적인 컨디션, 실내, 외관 아주 다 좋습니다. 금액도 아주 착한 금액이고요. 전국 최저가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짧은 키로수 때는 금액대가 굉장히 비싸요. 그러나 저희 당근카에서는 시세보다 저렴하게 여러분들에게 엄선된 매물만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자, 뒤쪽 시트 상태고요. 자, 조수석 전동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옵션은 이 차가 좀 더 좋네요. 저 흰색 차도 좋은데 이 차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둘 다 좋습니다. 오셔서 두 개 다 보시고 한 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